자, 안녕하세요. 어, 소불고기 전골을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그 논산시내 나가서 어, 장을 좀 여러 가지 봐왔는데, 예, 그 중에서 요 청정원에서 나온 어, 서울식 소불고기 전골, 예, 요 포장돼 있는 거, 만들어진 거, 요거를 사와서 어, 지금 물을 한 세 컵 정도 넣고 어, 끓이고 있고요. 그리고 어, 집에 냉장고에 있던 어, 재료들 중에서 요 자색 양파, 그리고 청양고추 한 개, 그리고 목이버섯, 예, 요렇게 지금 썰어 놨습니다. 요거를 추가로 넣고 어, 소불고기 전골을 어, 완성을 시킬 거예요. 자, 요렇게, 예, 추가 재료들 넣고요. 아, 조금 더 끓이고 있고요. 어, 저처럼 이렇게 음식을 평소에 해보지 않았던, 어, 그리고 음식을 또 잘 못하는 분들은, 어, 마트에 가면 요즘에는요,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, 어, 포장된 식품들이 많아요. 추어탕도 있고, 뭐 된장찌개도 있고, 뭐 곰탕도 있고, 육개장도 있고, 감자탕도 있고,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요런 제품들을, 포장된 제품들을 사다가 집에서, 아, 조금, 어, 뭐 파나 마늘이나 고추나, 예, 그런 추가 재료들을 조금 더 넣고 이렇게 만들면요, 아, 그런 대로, 예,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끝!